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대체카드, 신용카드, 예스!
다친 사람 있나요?
탈로스 대체는 돼. 드로우를 포기하면 되잖아. 노미는 역할을 어떻게 대체해? 뭐 66, 66이 아니라 55를 뽑는 게 있는 것도 아니고 44를 뽑는 것도 아니잖아. 없어, 대체가.
그러죠.
이거 특이돼 있는 덱인가요? 아니요, 없어요. 노미 대체 오닉시야. 그 출정의 길 하나 맞으면은 끝나죠? 예. 뭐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그러죠.
<coughs> 출정의 길 맞고 오메가 섬멸기 맞으면은 아, 예, 놈이었으면 정리 안 됐는데 이럴 거면은 하세요. 예. 뭐 말리진 않겠습니다. <coughs> 어차피 제 등급 아니잖아요. 로코정이님 어서오세요. 교령 하나 쓸 걸 그랬다. 그냥 고민했거든. 갈겨놓을지 말지. 근데 이렇게 핸드가 흠터레스팅 <coughs> 스라소니 하나 내겠죠. 저거 내가 저걸 뺏을 수 있다면 이 게임 아무리 쉽다. 세 마리만 내주세요. 스라소니 하나 더. <coughs> 잘못하면 망함. 개잘해. 광수한 경로. <coughs> 여러분들 이거 덱코드 좀 복사해 주시겠어요? 내 본체를 힐할 이유는 없었는데 어차피 하긴 뭐 똑같긴 한데. <coughs> 어차피 때리면 힐이라서 할 필요가 없긴 했는데 뭐 상관없는 걸로. 어쩜 이렇게 T시각을 잘 보지 저 자식?
나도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영능 쓰는 게 이득이라서 쓴다고 하면 또 할 말이 없는 상황이라서 또 납득은 돼요. 저걸로 치사를 뽑았다고 하려는 거 아니지? 그건 안 돼. 빙인가? 저격.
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군.
생각 훔치기가 발동될 수도 있고 치마가 발동될 수도 있어요. 이게 누가 냥꾼이지라니! 처음부터 내가 냥꾼이었어. 뭔가 잘못 알고 계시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냥꾼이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냥꾼이었다. 양. 동사 해서 뽑아서 이득이 없어. 사제 상대로는 <clears throat> 아니 도적 상대로는 뭘 가져와도 손해야. 몬댕인지 살짝 훔쳐보겠습니다.
너의 최후가 다가온다.
잠깐만. <clears throat> 너 좀 되게 좀 이상하다? <coughs> 맨날 유튜브만 보다가 생방은 처음이네요. 어서 오세요. 기습 쓴다는 거는 그냥 훔치기 도적 아닐까? 이거 딱 썼는데 말리고스 나오는 거 아니야? 개재밌겠다.
이건 내 거다. 오, 이것도 내 거다.
이거 낸 거랑 이거 낸 거랑 똑같죠? 예. 뭐지?
이건 내 거다. 오, 이것도 내 거다.
뭘까 이 개손해본 기분은.
아, 이 개같은 이런 게 어딨어!
이건 내 거다. 오, 이것도 내 거다.
이 자식 비열한 습격 쓰려고? 또 비열하게 게임할 거야? 아, 죄송합니다. 이 새끼. 아이, 미친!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제가 잘못했어요. 잠깐만요. 이거 잘못됐어. <coughs> 칼부야? 아니지? 깜짝 놀랐어. 칼부면 욕했어요. 욕!
누가 왕이냐? 내가 왕이다.
생홈 1코하순이 2등인지 아닌지는 이제 봐야지. 이 덱 몰록이나 토큰으로 만나면 어떻게 되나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대규모 무효, 아, 광기가 있어서 할만할 것 같은데?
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군. 보아라.
이런 거 말고 좀 좋은 거 좀 주면 안 될까? <clears throat> 핸드만 쳐 넘칠 것 같은데? 아, 암살 쓰시는구나. 아하. 암살 쓰신답니다, 여러분들. <coughs> 핸드가 너무 많은데?
다친 사람 있나요?
테스트 쓸까? 안 쓸 것 같은데? 테일이 머리 이발소에서 잘랐구나. 아니거든? 나 되게 비싸게 잘랐거든? 모르면 말하지 마라.
훌륭합니다.
당신은 천재입니다! 천재예요! 이걸 칭찬 안 할 수가 없지!
뭐 광기를 힐해 광기 죽는데. 이걸 또 아만보가.
이건 내 거다. 이것도 내 거다.
엘룬을 위하여.
근데 그거 알아요? 루나의 휴대용 우주로 이득을 보는 건 난 거? 저 친구가 썼는데 내가 이득은 다 보고 있는 것 같아. 기분 탓이 아니야.
이 친구.
분위기군. 잠깐만요. 모자라나? 11딜이네. 아쉽구만, 모자라.
이건 내 거다. 와, 이것도 내 거다.
엘룬을 위하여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그만, 놀 시간이다.
후드롤 한 이유가 있어요. 없어서. 킬각 내기 내 덱이 없어.
이건 내 거다. 와, 이것도 내 거다.
오케이? 더 이상 생성할 게 없어. 훔치는 거 다 썼고 생성하는 것도 다 썼어. 그러기 때문에 후드롤 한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아무튼 생성됨이 없어. 그래서 합법 후드로입니다. 예. 현기증 나니까 나가주시겠어요? 혼자 있고 싶습니다. 아니면 또 광기 독성 거시던가. 예? 광기 독성 걸면 인정해드릴게요. 자신의 핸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가?
실험할 시간이다.
포기하겠어.
아니야, 이거 그거 광기 해도 내가 이겼어. 핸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